오!
청룡의 힘이여,
우와! 뱀이 아니라 성룡인데요?
내 검에 깃들어 모든 것을 베어내라.
검캐릭이라고? 신규 직업 렌! 우와, 나 처음 듣는데요?
공연과 영상에서 나왔었던 그런 장면들도 지금 화면을 보니까 지금 보이잖아요. 헤어지던 장소였나요? 굉장히 좀 친해 보이긴 했었었는데.
친구로 등장합니다.
합격.
나 이펙트적인 측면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존재입니다.
보는 순간 느꼈다. 내 남편이.
저게 이제 주력기입니다. 매화검이라고 불리는 주력기고요.
우와, 매화검.
그 다음에 보면 망원검 절기라는 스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응.
요거는 이름 그대로 필살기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.
오!
일정 주기마다 주력기를 대체해서 이렇게 강력한 딜을 뽑아내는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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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어휴.
뭐 하다 보면
어휴.
우와!
뭐가 엄청 많이 나옵니다.
우와! 꽃 매화 뭐야?
네, 그래서 그냥 보기에는 굉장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.
날아다니는 거 봐, 꽃님. 6차 스킬 승천. 야, 졸라 멋있다, 진짜, 근데. 어머, 어머. 아, 내가 칼캐릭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이런 걸 준비해 주셨어요, 진짜.